천안은 고려 태조왕건이 만든 도시로 알려져 있고 태조산을 비롯해 태조왕건과 관련된 지명과 유적이 있는데요. 현재는 절터만 남아있는 천안 천흥사지가 고려 초기 호서지역 최대급 규모의 왕실 사찰로 보인다는 발굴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장석영 기자입니다.
천안 북쪽에 자리 잡은 천흥사지는 고려 태조 때 창건된 사찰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5층 석탑은 보물로 지정되어 있고 국보인 동종도 출토되기도 했습니다. 발굴을 통해 천흥사지가 고려 초기 호서지역 최대 왕실 사찰의 면모를 갖췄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현존하는 5층 석탑 북동쪽 주변 2608제곱미터에서 고려와 조선시대에 이르는 12동의 건물지가 발굴됐습니다. 특히 석탑 뒤쪽으로 절의 본당인 금당, 즉 본존불을 모신 중심 건물터 3동이 나란히 위치해 있었는데 왕실 건물과 유사한 장식 구조로 정교하게 다듬은 돌을 가구처럼 쌓아 미적 효과를 극대화한 점이 확인됐습니다.
대표적인 커다란 사찰들이 많이 있는데 그 사찰들하고 요 기단을 비교해 보면 이 천흥사 기단이 가장 뛰어납니다. 그걸로 봐서는 아마 당시에 이 기단에 참여했던 이 장인들, 석공들이 아마 최고의 어떤 그 테크닉을 가졌던 이러한 사람들이 여기에 참여했던 걸로 보입니다.
또 독립된 건물지들이 구역별로 구분돼 쭉 이어져 있는 사찰 배치를 통해 천흥사가 지속적으로 확장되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천흥사의 위상을 설명할 수 있는 다양한 유물들도 함께 출토됐습니다. 천흥, 천흥사지 등 천흥사 지명과 관련된 한자가 새겨진 기와를 포함해 천흥사 우라는 글씨가 써있는 청동 접시, 왕실 사찰임을 입증하는 청동으로 만든 작은 탑, 송나라 동전인 황송통보도 나왔습니다.
청동 소탑 역시도 이 고려시대 왕실 계통에서 나오는 다른 사찰에서 나오는 이제 소탑과 동일한 구조와 형태를 보이고 있어서 이 천흥사 자체가 이제 왕실과의 연관성을 찾아볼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사찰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발굴 조사는 3차례 이루어졌으며 지금까지 발굴된 면적은 전체 절터의 5분의 1도 되지 않습니다. 천안시는 추가 발굴 등을 거쳐 규모를 최종 확인한 뒤 국가 지정문화재인 사적으로 지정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TJB 장석영입니다.